어, 애들 피 이렇게 깎여요. 오각성인데 일곱, 여덟, 아홉, 열. 잠 안 맞고 있었나? 맞고 있었네. 피 쭉 깎이죠? 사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덟, 아홉, 열 대나 때려야 돼? 반환. 와, 아파 아파. 방금 세 번 다 맞았는데? 끝, 끝. 사망. 오, 뭐야! 육각 사이러스 왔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피통 증가 정도밖에 안 돼서 이제 제가 뭐, 오, 뭐야. 메테오 몇 방 맞은 거야 지금? 잠깐만요. 잠깐만요. 와, 제가 지금 카저가 칠십오예요. 모든 저항이 다 칠십오야. 그리고 체젠이 천백이 넘어. 그래서 뭐 웬만한, 우와, 웬만해서는 딜이 많이 안 나는데 맞딜 되지 않을까? 근데 메테오는 아니야. 다이 살살 때려줄래? 아이 참. 아이 참. 이건 아니야. 살살 좀 때려줄래? 뭐 좀? 다이? 뭐야? 취약성 안 걸었다. 와, 아포! 자, 이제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마테 사이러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타락한 피중첩을 좀 쌓고 싶은데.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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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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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파, 아파. 쓱싹, 쓱싹. 사망! 좋은 거 안 주고 여기로 도망갔어요. 민호가 너무 빨리 숨어가지고 이번에 히드라로 한번 가보자. 여기는 시간의 사슬 저주, 그 다음에 카저 원소 저항이니까 저랑 크게 상관없는 옵션이네요. 자나가 열어준 거라.
쓱쓱 빠르게 가보자고. 쓱쓱. 그래도 진짜 데미지가 세서 그런지 노라모까지는 그냥 웬만해선 무조건 한 방에 다 나온다. 결전에서도 애들 두 방 정도 해서 열병이랑 중첩시키면은 죽거든요.
When I'm ready, not before.
두 방 정도 안에. 나중에 더 좋은 아이템들 나와서 아템 바꾸고 그러면은 딜이 훨씬 더 올라갈 텐데 저렴한 아이템으로 요 정도 성능을 내는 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주이지가 이번에 신규 스킬에 신경을 되게 많이 썼나봐. 그러니까 엔드게임까지 무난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스킬인 것 같습니다. 잼섭하고 가자. 저것도 팔아야 되는데. 다섯 방 나오면은 바로 십중첩 때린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취약성 안 걸었어. 열. 어, 수호자 피가 요 정도로 빠지네. 잘 잡네, 요 정도면은. 자, 보시면은 이제 투구에선 인챈트 낫질 옵션 챙겨주시면 좋고, 신발에서 인챈트는 이제 기절 회피 쪽을 챙겨주시면은 이 빌드의 좀 단점이 기절 걸릴 때 위험하다는 건데 이 기절 면역을 조금 챙겨줄 수 있어요. 이제 허리띠, 장갑, 반지 쪽에 전부 카저를 챙겼습니다. 카저랑 생명력, 여기도 카오스 저항하고 생명력, 카오스 저항하고 생명력 효과 범위 조금 챙기고, 여기도 카오스 저항 생명력. 그래서 지금 피통이 갑옷하고 목걸이에 생명력이 없는데도 오천백이에요. 그리고 레벨업을 하게 되면은 생명력을 더 찍어줄 수도 있고 jewel 슬롯이나 이런 걸 통해서 데미지랑 생명력을 좀 더 챙겨줄 수 있습니다. 현재 모든 원소 저항은 다 칠십오, 카저까지도 칠십오까지 맞췄고요. 그리고 생명력 재생은 천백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킬을 쓰더라도 아무것도 안 해도 체젠이 워낙 빨라요. 그냥 체젠 자체가 굉장히 빨라. 신성한 바닥 깔렸을 때 피젠이 천사백까지 올라가게 돼요. 물리피해 감소는 평상시 이십삼 퍼센트, 물약까지 다 먹게 되면은 육십육 퍼센트 되고요. 원시비호가 이천구백이십오, 피통도 오천. 데미지는 어느 정도냐면은 POB 기준으로 현재 이백삼십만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열병까지 포함하면은 팔십칠만까지, 팔십팔만 정도, 총 삼백만이 좀 넘는 데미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까 보셨다시피 십육 티어 매핑, 민호나 기타 보스들도 준수하게 skill gem 링크는 변한 게 따로 없어요. 이동기, 그 다음에 타락한 열병 사 링크, 그리고 이쪽에는 낫질로 육 링크를 해놨고요. 반대쪽에 강철 피부랑 순수의 전령, 활력 같은 버프, 그리고 자부심, 취약성, 정의화염을 끼곤 있는데 잘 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쟁 깃발, 그 다음에 골렘 네 마리까지. 나중에 더 좋은 아이템이 나온다면은 목걸이를 바꿔주면은 좋을 것 같아요. 뭐 skill gem 레벨 올려주는 거. 마찬가지로 갑옷 같은 경우에는 인펄사도 괜찮고요. 격분 충전 갑옷 같은 거. 격분 충전 갑옷은 있으면 확실히 좋을 것 같아요. 시체상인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다음 이제 스킬군 jewel을 구매했습니다. 먼저 노드를 돌린 곳은 요쪽이에요. 힘의 형성자가 데미지상에 그렇게 많은 영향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없앴고요. 그리고 집요 쪽 뺐고 이쪽에 범위 쪽도 뺐어요. 이렇게 아낀 스킬 포인트로 왼쪽에 스킬군 jewel을 확장시켰습니다. 옵션을 보시면은 전투단련과 분개한 공격 그리고 무쇠분쇄기 이렇게 세 가지를 쓰고 있는데, 전투단련이 물리피해 그리고 방어도 증가, 물리피해 압도, 물리피해 증가, 뒤쪽에 있는 거는 분개한 공격, 이게 시전속도랑 물리피해 증가기 때문에 나중에 레벨업을 해서 스킬 포인트 여유가 생기면은 찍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중형 스킬군 주얼은 스치는 죽음, 산산조각, 아니면은 새로 생긴 패시브인 피예술가, 요 세 개 중에 두 개를 챙겨주시면 가장 좋아요. 피예술가 같은 경우에는 지속물리피해 배율이 무려 십사 퍼센트, 그리고 힘까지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피예술가를 챙겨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이게 잘 안 나오더라고. 그리고 반대쪽은 돌고 도는 망각인데 이거는 얘 띄우고 나서 뜬 거야. 제왕 발랐는데. 그래서 그냥 쓰고 있는 거고, 소켓을 찍는다면은 주얼 슬롯에는 이런 거 지속 물리 피해 배율 그리고 최대 생명력 아니면 지속 피해 옵션 달린 주얼을 껴주시면 좋습니다. 현재 구십일 레벨로 요 정도 세팅을 끝냈고요. 다음 빌드는 이제 레이더로 원소의 격을 쓰는 연쇄살인마의 레이더 버전, 레이더 버전을 진행해보려고 합니다.
When I'm ready and not.
고맙습니다.